녹색으로도 보이는 그 옷처럼 미결과 영원 사이에서 사무치도록 이 정당을 다니 아,
아니요, 그거 안 돼요.
아니, 아니,
아니, 아,
그거 안 돼요.
아니, 아니.
중간고사 문제들을 좀 건지고 싶은 것 같습니다.
교수님과의 협상에 실패하셨나 봅니다.
제가 완전한 패배자가 된 것 같습니다.
저 친구 같은 경우에 이제 보트러클이라고 해가지고 어떤 마법 지팡이를 만들 수 있는 나무에 기생하는 생물이에요. 개인적으로 영화상에서는 저
본격적인 촬영에 들어가기 앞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가 해볼 것은 영화 한 줄 평을 보고 이게 어떤 영화인지 맞히는 게임을 진행할 건데요. 어, 진행하기 앞서서 자기소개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정치 전문가 서예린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정치색을 일절 밝히지 않을 것을 약속드립니다. 당신은 누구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의견 대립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어, 협상계의 대부 공호협상 대상 하원우입니다. 이 두 분의 의견 대립이 있을 경우 제가 해결해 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전문가로 나온 엄수민이라고 합니다. 어, 여기 옆에 입담이 이렇게 좋으신 분들을 보니까 천구백팔십칠 년에 개봉한 로빈 윌리엄스 주연의 굿모닝 베트남이라는 영화가 생각나는데 혹시 두 분 보셨을까요?
베트남은 그 정부가 현재 어떻게 되죠?
네.
예?
예? 네, 아무튼 굿모닝 베트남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거기서 로빈 윌리엄스가 굉장히 입담을 펼쳤잖아요. 네, 두 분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도 한번 저도 같이 한번 열심히 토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자기소개 잘 들었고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영화 관련 문제를 내기 전에 연습 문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을 보시고 한번 맞춰주시길 바랍니다.
괴물?
눈이 하나?
눈 하나 달린 괴물.
협상하려고 눈 하나를 바친 건가요?
제가 봤을 때 그 괴물이 나왔던 시대에 이제 현 정부가 어디 정부에 있었는지에 따라서 이게 또 어떻게 갈릴지 달라질 것 같은데 혹시 아실까요? 영화 전문가.
음, 일단은 눈 하나 달린 괴물이 나온 영화는 많죠. 뭐 픽사의 마이크 와자스키라던가 아니면 슈퍼배드에 나오는 그런 미니언즈라던가 그런 눈이 하나짜리인 영화는 음, 하나짜리 괴물이 나오는 영화는 굉장히 많죠. 어, 뭐 그중에서 뭐 하나 꼽아보자면 일단 귀엽다라고 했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슈퍼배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답을 슈퍼배드로 하실 건가요?
슈퍼배드 외치겠습니다.
네, 정답은 슈퍼배드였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본 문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아, 이 지론. 음, 사랑만큼 왜곡된 저주는 없을 거야. 이거 또 제가 이제 잘 아는 그건데요.
협상으로 네.
이제 여러분 혹시 주술회전이라고 보셨습니까?
아직 보지 못했습니다.
이래서 이제 요즘 애들은 조금 주술회전 제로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고조 선생님이 나오시는 주술회전 제로 맞습니다.
역시.
그러면 이제 다음부터 다음 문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알아서 살게요. 이게 그 삶에 대한 그 고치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일지 아니면 또 이제 이 어떠한 제품을 사는 것일지 이게 혹시 아실까요? 협상 전문가 하호는.
제가 보기엔 어, 살게요가 아마 구매하다의 뜻을 가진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구매하다.
네.
음, 일단은 삶에 대한 영화를 다루는 여- 영화가 굉장히 많죠. 저는 개인적으로 그대들 어떻게 살 것인가 인 것 같네요.
이제 다음 힌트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는 것 같습니다.
그게 확실한 것 같네요.
그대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
네, 정답이 맞았습니다. 바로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태 감독과 이- 아, 덕후들의 콜라보레이션. 아, 요새 국민들은 저런 워딩을 사용하나 봅니다. 변태 감독. 혹시 변태 감독 아실까요?
어, 개인적으로 저는 그 감독보다는 일단 씹덕후에 좀 더 초점을 맞춰야 된다라고 봅니다. 왜냐면은 씹덕후라는 것이 일단 특정 장르에 대해서 일단 애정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어떤 프랜차이즈 시리즈물이라던가 뭐 그런 작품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다음 힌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련된 오그라듦? 확실히 이런 거에 관련해서는 떠오르는 게 하나 있는데, 이 최근에 이 선거가 한번 있었지 않습니까? 이 선거 때 공보 같은 거 보면 그게 참 세련된데 오그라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거 말고는 지금 떠오르는 게 없는데 역시
저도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 힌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협상 전문가님께서 잘 알 것 같은 문제인데요.
제가 볼 땐 두 남녀 간의 문제를 어떠한 사건으로 인해서 해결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제가 영화는 잘 모르지만 제가 저 아이콘을 딱 봤을 때 생각나는 영화가 하나 있는데요. 어, 혹시 그거 보셨나요? 너의 이름은?
아, 어, 모르겠습니다. 너의 이름은 정답으로 하겠습니다.
네, 정답은 너의 이름이 이 맞았습니다.
우와, 역시 협상 전문가님.
싸움 영화를 좀 많이 보거든요, 제가.
아,
네, 그럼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지상 최대의 철거 영화.
개인적으로 이번 지- 지상 최대 철거 영화라고 했는데 일단 지상 하면 일단 저희 지구가 먼저 떠오르죠. 근데 철거라고 했으니까 어떠한 파괴에 의해서 건물이 무너지는 걸 텐데 그렇다면은 어떤 괴수 영화, 어떤 그런 괴수물 이제 고질라 엑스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듭니다.
고질라 엑스콩이요?
네,
어, 베트콩에 관련된 영화입니까?
네, 아닙니다.
아, 아까 그 킹, 킹 엑스콩?
고질라 대 콩,
아, 어. 그거 혹시 정답일까요? 그 뭐라고요?
고질라 엑스 콩.
아, 고질라 엑스콩 혹시 정답일지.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트랜스포머였습니다. 정답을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소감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그 지구의 운명을 건 최후의 전면전이라고 하니까 이제 또 그 현 정부와 이 다른 정부가 싸우는 그 이 시기가 가장 먼저 떠오르긴 하는데요. 지금 저희 나라의 운명을 건 최후의 전면전이 그 몇, 몇 달 전에 있었죠. 저희 다들 투표하셨는지.
네, 했습니다. 투표.
아, 빨간색 안경. 아,
네, 저도 투표했습니다.
아.
다음 문제.
건지고 싶은 것만 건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게요.
저도 저렇게 생각합니다.
혹시 건지고 싶은 게 있으신지 물어봐도 될까요?
저희 나라를 일단 그렇게 생각 안 하시나 봅니다.
혹시 현재 정부가 좀 불만이 많으신가요?
아, 저 정치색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네, 정치색을 드러내지 않으므로 이제 그런 말은 이제 빨간색 안경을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끝난 중간고사 문제들을 좀 건지고 싶은 것 같습니다.
교수님과의 협상에 실패하셨나 봅니다.
제가 완전한 패배자가 된 것 같습니다.
협상 전문가라는 이름이 살짝 이제
처음 보는 상대다 보니까 어느 정도 탐색전이 오간 것 같습니다.
음,
이게 대체 뭘 건진 걸까요?
개인적으로 건지고 싶은 것만 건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하는 것을 보니까 일단 어떤 과거에 대한 후회나 어떤 그런 작품이 하나 떠오르는데요. 개인적으로 어바웃 타임.
어바웃 타임. 혹시 어바웃 타임 정답 맞을까요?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정답은 밀수였습니다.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할까요?
네, 다음 문제 힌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울을 보며 울어야 한다. 거울 보면서 우신 적 있으십니까?
굉장히 많죠.
협상에 실패했을 때 보통 우시는 걸까요?
아마 지난주에도 한번 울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 교수님과의 협상에 실, 아, 그 수강 신청 실패하셨을 때 혹시 거울 보며 우셨었는지?
예.
흘린 과목 주워 담느라고 그럴 시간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역시 엄수민의 수강 신청입니까? 재난을 스펙터클로 소비하지 않는 포스트 아포칼립스. 요즘 영어를 많이 사용하네요.
조금 더 힌트를 드릴까요?
네. 영탁이가 나왔던 영화가 뭐가 있을까요?
혹시 그 콘크리트 유토피아 <laughs>
콘크리트 유토피아.
어떻게 아시는 거예요?
그 출연진 힌트 보고
출연진이
대박.
네, 정답은 콘크리트 유토피아가 맞았습니다.
오.
바로 다음 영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나리오 작가 조앤 케이 롤링을 불신하다?
조앤 케이 롤링 하면은 생각나는 영화가
조앤 케이 롤링은 이제 해리포터 소설을 집필한 사람인데 시나리오 작가로서 조앤 케이 롤링을 개인적으로 불신하게 됐다라는 것을 보면은 일단 조앤 케이 롤링이 일단 시나리오로 참가한 영화라는 건데 그렇다는 것은 해리포터 시리즈는 아니고 조앤 케이 롤링이 시나리오 집필을 맡았던 신비한 동물 사전 시리즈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불신이라고 했으니까 일 편, 그 신비한 동물 사전 일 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천십육 년에 개봉해서 일단 반응이 나쁘지 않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일 편은 아니고 이천십팔 년도에 개봉했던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 아니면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삼 일 날 개봉했던 신비한 동물 사전, 신비한 동물들과 덤블도어의 비밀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어, 밥만 먹고 영화만 보셨나요, 혹시?
네, 비슷합니다.
아, 오케이. 덤블도어와 그린델왈드가 당장 만나면 될 일을.
아, 그린델왈드의 범죄인 것 같습니다.
그린델왈드의 범죄가 맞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어, 저,
저 친구가 굉장히 영화 속에서 하드 캐리를 했죠.
아, 자주 등장하는데,
친구인가요?
그, 네, 그 주인공 이름이 이제 뉴트 스캐맨더라고 해가지고 신비한 동물 사전이 저 뉴트 스캐맨더라는 캐릭터가 집필한 그 사전의 이름이에요.
둘이 동료입니다. 주인공이랑.
저 친구 같은 경우에 이제 보우트러클이라고 해가지고 어떤 마법 지팡이를 만들 수 있는 나무에 기생하는 생물이에요. 개인적으로 영화상에서는 저 보우트러클이 피켓이라고 하는데 저 친구가 굉장히 약해가지고 다른 보우트러클 사이에서 굉장히 괴롭힘을 받습니다. 그래서 저기 있는 뉴트 스캐맨더랑 함께 다니고요.
귀, 귀에서 피 나올 것 같아요. <laughs> 혹시
어느 정도 좀 진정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워, 워!
<laughs> 예, 워워.
하셔야죠. 워, 워. 오케이.
네.
아, 이게 <laughs> 저 친구가 그러니까 동물이라고요?
어, 네.
저,
네, 식물 그 그러니까 마법.
그루트 같은 느낌입니다.
네네네.
그냥 녹조 아니에요? 어, 어디에, 에?
아, 저기 보시면 눈, 코, 입이 달려 있거든요.
네.
저기 어디에 눈코입이 있어요? 아, 아, 저 위에?
예, 저 위쪽에 중간에 있는 게 얼굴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저, 아, 녹색. 쉽지 않네요.
정답을 말씀해 주십시오.
가장 최근에 개봉했던 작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름이 뭔가요?
신비한 동물들과 덤블도어의 비밀.
아, 그, 예, 시, 예, 신비한 동물들의 뭐, 그, 그건가 봅니다.
예. 네.
정답은 신비한 동물들과 덤블도어의 비밀이었습니다. 바로 다음 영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으로도 보이, <laughs> 녹색으로도 보이는 그 옷처럼 미결과 영원 사이에서 사무치도록.
그거 안 돼요. 그거 안 돼요.
이 정당을 다루는, 아,
아니요, 그거 안 돼요.
아, 아,
아니, 아, 예.
그거 안 돼요.
아니, 아니요. 어, 근데 답이 나왔죠. 헤어질 결심.
여기서 뭘 보고 해요, 지금?
어, 어느 부분에서 그게 나온 거죠?
아, 지금 헤어진다는 얘기도 없고, 지금 결심도 안 보이는데, 어디서?
혹시 헤어질 결심 보셨나요?
음, 아니요.
안 보셨나요?
저, 저도 안 봤습니다.
아, 오케이. 스포일러가 될 수 있는데 이제 그냥 이렇게만 말하자면 서래 씨가 아, 네, 그럼 음, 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아, 스포일러는 조금 이제 저희 분들도 보고 계신 거니까. 좋습니다. 네, 헤어질 결심, 와, 의심하고 미행하고 끝내 수갑 채우려 한다는 점에서 사랑은 하나의 수사극과 같다. 그리고 미결된 사건은 평생 기억에 남는 법이다. 여자는 스스로의, 뭐야, 넘어갈게요.
예, 네.
너무 기네요.
네, 정답은
와.
와,
헤어질 결심이었습니다. 어떠셨는지 소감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헌우 씨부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 제 협상 전문가로서 오늘 뭔가 사회자와 별로 협상에 실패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서 지난주 교수님과 협상 실패 이후로 가장 큰 실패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그 정치 말고도 다른 분야에도 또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이제 또 오늘 들었는데요. 오늘 옆에 그 영화 전문가 엄수민 전문가님께서 이게 <laughs> 열변을 토하시는 걸 보니까 영화를 좀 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우선은 그 영화 전문가로서 이번에 어떤 작품들을 마주하게 새로 이제 기존에 알던 작품들을 마주하게 됐는데 새로운 이제 평점들과 함께 마주하니까 영화가 또 다시 새롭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저기 나왔던 작품들은 또 한번 다시 관람해서 새로 이제 새로 어떤 평가를 제가 내릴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고 싶고요. 그러면은 나중에 같이 한번 영화나 같이 보러 갑시다.
아, 좋습니다.
아, 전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화 한 줄 평 보고 어떤 영화인지 맞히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화로 가져올 테니까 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안녕!